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 기자입니다. 방탄소년단이 한국의 멜론 차트를 거들떠보지도 않는 이유가 밝혀져서 국내는 물론 해외의 수많은 케이팝 팬들을 놀라게 만들고 있습니다. 멜론은 SM엔터테인먼트의 2대 주주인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운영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유료 음원 서비스인데요. 2월 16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이 한국 최대의 음원 서비스 차트인 멜론 차트는 일체 거들떠보지도 않고 스포티파이를 비롯한 미국과 일본, 영국 등 해외 음원 서비스 차트만을 신경 쓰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보도를 하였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의 분석에 따르면 현재 한국의 멜론은 가수와 저작권자에게 노래 한 곡당 약 1원의 스트리밍 수입을 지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세계 최대의 음원 서비스인 스포티파이의 경우에는 가수와 저작권자에게 노래 한 곡당 약 6원의 스트리밍 수익을 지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의 음원 서비스인 아마존 뮤직과 애플 뮤직의 경우에는 가수와 저작권자에게 노래 한 곡당 약 10원의 스트리밍 수익을 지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에 따라 한국의 멜론에 비해서 해외 스트리밍 서비스가 가수와 저작권자에게 노래 한 곡당 최대 10배 이상의 스트리밍 수익을 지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은 이 같은 상황에서 방탄소년단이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등으로 순위를 정하는 한국의 멜론 차트를 거들떠도 보지 않고 스포티파이와 애플 뮤직 등 해외 스트리밍 서비스 차트에 올인하는 것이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